제가 여기 왔을 때는 이용자분들이 아, 나 저걸 왜 배워야 되지? 나 어차피 배워도 가서 못해. 그리고 손주나 잘하는 친구가 가서 사와. 이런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. 근데 그 눈빛은 정말 하고 싶어서 오신 그런 눈빛이었어요. 그래서 맨 처음에 빵을 이제 버거킹 가서 하는 걸 가르쳐 드렸더니 호기심을 막 하시는 거예요. 여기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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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그래서 했더니 그 다음날 오셔서 선생님 우리 사 먹었어.
이 키오스크가 이렇게 낯설어 보이지가 않아.
저 심장이 좀 안 좋아서 서울대병원을 간 일이 있었는데 주민등록증을 안 가져와가지고 거기서 그걸 가져와야 접수가 된대요. 그래서 한참 걱정을 하고 이제 집에를 가야 되겠다, 가서 가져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더니 뭐 누가 등본이 있으면 된다고 그러나요? 그리고 보니까 기계가 보여요. 그래서 어머 이런 거 있구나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걸 등본 띄는 거 그걸 한번 해봤더니 척척척 잘 되더라고요.
돈을 입금한다던가 출금하는 작업을 갖다가 매번 직원분의 도움을 받고 했었는데 여기서 배우고 나서 본인이 직접 CD기에 가가지고 돈을 찾으셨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
참 새롭기도 하고 내가 또 직접 손으로 해보니까 또 실감도 나고.
어떻게 하면 할 수도 있겠다. 좀 자신감이 살짝 생겼어요.
친구들하고 카페 가면은요, 제가 이거 키오스크 이거 배워가지고 좀 이렇게 서슴없이 하는 거 그런 거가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그냥 언니들하고 김화자 선생님하고 2개월 동안 너무 즐겁게 공부 잘했습니다.